우리 서로를 우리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당신은 하나님의 보물 제1호입니다 하고 서로를 축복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물 제1호입니다. 아멘. 오늘 제1, 2, 3 RUTC 응답의 영혼, 성령의 바람이 부는 교회, 우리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예수님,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예수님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공생애 3년은 뭐였냐면요, 우리 하나님의 발걸음이었습니다. 그죠? 우리 예수님의 그 걸음들이 3년 동안 일어났던 모든 공생애 기간의 그것들은 우리 하나님의 걸음이고, 또 하나님의 계획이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눈물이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예수님의 공생애 3년입니다. 그죠? 그래서 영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눈으로 보이는 하나님으로 우리 3년을 이 땅에 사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신 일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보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눈물을 회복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똑같이, 그죠? 그리스도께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대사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저는 부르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똑같이 그리스도의 대사로 그리스도의 그 눈물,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 2, 3, 7, 5천 종족 살리는 전도자의 삶을 회복하는 귀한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뭔가 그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 전도자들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죠, 그죠. 그래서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 말씀에는 우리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분명하게 나타난 구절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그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창조보다도 더 먼저 하신 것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 마음이라는 거죠. 이 지구하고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 한 사람하고 하나님 바꾸겠습니까? 하면 택도 아니라 우리 관장도 <laughs> 하나님하고 이 지구하고 온 우주하고 여러분 한 사람하고 안 바꾸고요. 또 여러분들이 한 사람만 이 지구상에 있더라도 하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저는 사랑하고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원래 마음이라는 거죠. 하나님 창조보다도 먼저 하신 것이 그죠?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하는 길을 먼저 내셨고요. 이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는, 그죠? 하나님 만나는 길, 이 지옥의 배경에서 우리를 구원할 구원 계획부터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죠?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만들기 전부터 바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릴 계획을 하나님이 가지셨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 줄 저는 믿습니다. 제가 고신척 출신이기 때문에 좀 율법이 강한, 그죠? 우리 진보 보수 이렇게 뭐 나누자면, 굳이 나눈다면 고신척은 좀 우쪽에 있는 <laughs> 그런 교단에서 저는 좀 자랐습니다. 그죠? 그래서 막 하나님 이렇게 생각하면 어디에선가 계셔가지고 아주 멀리에서 있어가지고 막 우리가 범죄하면 어떤 벌 주는 하나님으로 저는 그렇게 착각했어요. 그래서 늘 두렵고 늘 뭐, 그죠? 또 두려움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 주지 않을까. 11조 떼먹으면 <laughs> 또 하나님 벌 주지 않을까. 11조 떼먹어도 됩니다. <laughs> 벌 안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그죠? 그 마음이라는 것. 하나님이 우리 태어나기도 전부터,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이 지구상에 존재하기도 전부터, 어머님의 모태로 짓기도 전부터, 태에서 나오기도 전부터 하나님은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을 사랑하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죄를 짓고 타락했기 때문에, 사단의 유혹을 받고 죄를 짓고 멸망당했기 때문에 그 대체제로 복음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그래요. 나의 복음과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언제부터 감추어졌다고 그랬습니까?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나타나신 바 되고, 그리고 이 복음이 언제까지 있다고 그랬습니까? 세세 무궁토록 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들을 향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눈물이요, 또 하나님의 진짜 우리 인생들을 향한 진짜 사랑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이 마음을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이 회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창세기 3장 15절 한번 보십시오. 그죠? 하나님께서는요, 사단의 유혹을 받고 이제 실제적으로 인간이 죄를 짓고 누구를 떠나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멸망당하자 말자. 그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을 향한 첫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3500년 전에, 그죠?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율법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을 행하고 지키고 또 뭐 어떻게 율법대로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죠? 율법대로 살면 구원한다, 그게 아니었습니다. 바르게 살면, 착하게 살면 구원한다, 그게 우리 인생들을 향한 첫 메시지가 아니었습니다. 왜 범죄했냐? 먹지 말라 안 하더냐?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막 <laughs> 대체적으로 그거 복음을 주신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첫 메시지가 뭐냐면 우리 인생들을 향한 첫 메시지가 구원 메시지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첫 메시지. 진짜로 우리 인간이 두려워서 떨고 있을 때 아담과 하와가 찾아가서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아담 두려워서 떨고 있는, 그죠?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해가지고 막 방법을 몰랐어요. 너무 두려우니까. 그죠? 나뭇잎 떼가지고 자기 가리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두려워서 저 동산나무 떨고 있는 그 아담과 하와를 찾아가서 첫 메시지가 그거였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뭐라고 했습니까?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다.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그래서 모든 죄에 대한 저주 재앙을 pass over 시키실 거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겠다. 그게 우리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죠? 우리는 하나님 마음을 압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마음은 내가 아는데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멸망이 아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평안이고 미래와 소망을 위해서 우리에게 이 문제를 주셨다. 70년 포로되는 거 그거 하박국 선지자가 그죠? 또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것 때문에 막 눈물 흘리고 막 하나님 어떻게 저 이방인들, 저 바벨론 저 사람한테 우리가 고난 당했습니까? 하나님 백성들이 왜 고난 당합니까? 왜 포로로 우리가 70년 동안 끌려갑니까? 할 때 주셨던 메시지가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입니다. 그죠? 너희를 향한 너희의 마음은 아는데 평안이고, 그죠? 또 우리에게 미래와 소망을 위해서 앞으로 70년 포로돼서, 그죠? 하나님께 또 새롭게 해서 회복시키는 그것을 위해서 2, 3, 7, 5천 종족 살리는 그 일 때문에 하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회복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세 번째는 보니까 변치 않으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하나님은, 그죠? 이 구원 계획을 바꾸시지 않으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바꾸시지 않으시고 우리가 범죄하든 말든 또 하나님께, 그죠? 대적하고 하나님 뜻대로 안 살고 또 멸망당했을 때도 똑같이 반복해서 구원의 길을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죠? 이삭 대신 뭐죠? 우리 숫양. 그죠? 이삭이 죽어야 되는데 숫양을 대신 그것을 통해서 막 숫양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또 전했고요. 영원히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리고 가나안 땅 또 유월절 어린 양의 피, 그죠? 그리고 불뱀에게 몰려 죽었을 때 어떻게 돼요? 놋뱀 달아라.
그죠? 또 매일 수천 수억 마리의 양이 죽어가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설명했냐면 복음 잊으면 안 돼. 그죠? 그 문제를 위해서 내가 복음 주었다. 십자가 잊어버리면, 그죠? 재앙을 이길 수가 없고 사단을 이길 수가 없고 지옥 배경을 이길 수 없으니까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 해가지고 주신 것이 제사제도였습니다. 계속 피제사, 황소 잡고 또 뭡니까? 염소 잡고 양 잡고 또 조금 가난한 사람들은 뭐였습니까? 비둘기 잡아가지고 목 팍 비틀어가지고 <laughs> 피나게 해가지고 이게 내 죄 때문에 이 짐승이 죽듯이 내가 받아야 될 저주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는구나. 그거 바라보면서 그죠? 저주를 이기고 재앙을 이기고 영적 문제를 이기고 지옥 배경을 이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최고의 하나님 마음의 절정 구절이 뭐냐면 또 하나님의 최고의 마음의 절정이 어디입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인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진짜로 오셔서 약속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하나님이 뭐 했다고 하십니까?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고 우리 237 5천 종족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죠? 이는 뭐라고 했습니까? 저를 믿는 자마다, 그죠? 다른 단서가 없어요. 그 어떤 단서가 없어요. 뭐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하면 그게 없어요. 믿는 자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눈물이요, 영세전에 가졌던 하나님의 계획이고, 열방을 향한 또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인 줄 저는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고 이제 열방을 향하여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찾아가셨듯이 우리도 이 영원 사랑을 가지고 이제 237 5천 종족 살리는 전도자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우리 예수님은 누구의 마음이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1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뭐 했다고 했습니까? 가실세. 그렇게 말씀하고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세. 그죠? 그래서 우리 죽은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나인이라는 성을 보니까요, 즐거움, 어떤 기쁨, 이런 나인 성이었는데, 그죠? 곡소리 나고 죽음, 제일삭스로 사망 가운데, 슬픔 가운데, 눈물 가운데 되어버린 그 성을 향해서 예수님이 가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해결책을 가지고 찾아가셔서 만나주시고 구원하셨듯이 예수님께서도 그 기쁨 즐거움의 그 소식에, 그죠? 죽어가는, 그죠? 죽어가고 또 제일삭스로 죽어가고 있는, 죽어가고 있는 게 아니고 <laughs> 죽은 청년을 향하여, 그죠? 우리 달려간 겁니다. 가실세. 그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냥 단어가 아니죠. 예수님께서 나인성으로 가셨다. 이 말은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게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면서 하나님의 마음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때 당시도 우리나라도 좀 그랬지만 그때 당시도 2000년 전에 성경에 있는 그 여자의 일생 그 보면요, 남자 의존 그렇게 돼 있습니다. 태어나면 아버지 그늘 아래에 있고요. 또 결혼하면 남편 그늘 아래 살아야 되고, 그리고 남편이 죽으면 이제 또 아들의 그늘 아래 이제 사는 것이 이제 그때 당시에 그때 여자의 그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도 죽고 어떻게 됩니까? 아들도 독자, 그것도 독자 한 명밖에 없는 아들이 죽었으니까 눈물밖에 안 나죠. 그냥 계속 눈물을 흘리면서 슬퍼하고 있는 그 여인을 향하여 예수님은 달려가셨습니다. 달려가서 첫 메시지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누가복음 7장 13절 14절에 보니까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뭐 했다고 그랬습니까? 불쌍히 여기셨다. 불쌍히 여기셨다. 이게 우리 주님의 마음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다. 이게 우리 하나님 말. 그 첫 마디가 뭐였냐면 뭐였습니까? 울지 말라. 그게 인생들을 향한 메시지였습니다. 그 슬픔 당한, 아무 소망 없이 이제 완전 눈물만 나는 그 현장에, 슬픔만 가득한 그 현장에 예수님은 울지 말라. 그렇게 약속. 그래서 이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면서 우리 주님의 마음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셔서 이렇게 말씀하고, 가까이 가셔서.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그리고 가까이 가셔서 뭐였냐면요, 관에다가 뭘 댔다고 그랬습니까?
손을 대셨다. 그러면서 뭐였냐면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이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요, 우리 예수님의 마음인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에는요, 이 두 단어만 붙잡고 기도 응답 받으면 좋겠습니다. 두 단어. 오늘 키 포인트 단어 뭐였습니까? 가시습니까? 예, 그것도 맞는데 울지 말라 단어입니다. 울지 말라. 지금 슬픔 가운데 울지 말라. 그죠? 지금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있는 그 울지 말라. 그 슬픔 속에 계속 잠기고 있지 말라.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일어나라. 그게 이제 단어입니다. 일어나라. 그죠? 이 약속 붙잡고 한번 우리 인생의 중요한 문제에 도전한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게 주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 있는 목사의 마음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 영세전에 가졌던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그죠? 그 속에 지금 슬픔 속에 잠겨서 계속 슬픔 가운데 있기를 주님이 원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얼른 얼른 울지 말라. 불쌍히 여기시면서 우리 과부에게 울지 말라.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벌떡 일어나셔서 이제, 그죠? 정말 이제 이 증거를 가지고 237 5천 종족 살리는 이 일에 이제 올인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 했더만은 뭐였 되겠습니까? 누가복음 7장 15절 16절 보니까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할렐루야, 말도 하거늘 모든 사람이 뭐 했다고 그랬습니까? 두려워하며 누구에게 영광을 돌렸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이런 축복이, 이런 하나님의 영광들이 나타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7장 17절 말씀에는요, 이게 이제 우리 목적입니다. 우리가 낫고 치유받고, 물론 그것도 하나의 중요한 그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나아가지고 한 500년 살면 제가 그 치유의 목적이 있으면 되는데, 그죠? 또 나아봤자, 그죠? 우린 70이고 80이라고 했습니다. 이미 시한부 인생을 걷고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치유의 목적이 아니고, 누가복음 7장 17절 보니까 이 일로 인해서 뭐라 했습니까? 예수께 대한 소문이 온 유대와, 할렐루야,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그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중요한 단어, 그죠? 우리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영세전에 가졌던 단어, 울지 말라. 울지 말고 일어나라.
그죠? 우리 모든 문제에서 회복되기를 원하고 모든 질병에서 치유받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죽은 자도 살아나기를 원하시고, 그죠? 백부장의 종이, 그죠? 또 치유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주님인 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울지 말라, 일어나라. 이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단어를 붙잡고 인생의 우리의 중요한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정말 예수께 대한 소문이 유대와, 그죠? 온 사방에 들려졌듯이 나에게 내리는 치유의 증거, 기도응답을 통해서 정말 237 5천 종족 열방에게 나의 이 문제를 통해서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이 예수에 대한 소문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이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할 일은 뭡니까? 오타가 좀 났는데요. 첫 번째는 에베소서 1장이 아니고 3장입니다. 3장 18절에서 19절 말씀이었습니다. 전도자 바울의 기도 제목이 이번 한 주간에 나의 기도 제목이 되도록 그렇게 한번 기도하십시오. 우리 전도자 바울의 기도 제목은 뭐였냐면요. 에베소서 3장 18절 19절 말씀 보니까 모든 성도와 함께 뭐라고 했습니까? 기도 제목은 그거였습니다. 지식에 넘치는 뭐를 알게 해달라고 했습니까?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좀 알게 해주십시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마음을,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눈물을 알게 해주십시오. 그죠? 그 기도가 우리의 최고의 기도인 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기를 구하노라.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제목 다 바꾸시고요. 하나님의 사랑 알게 해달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해달라. 그 기도가 최고의 기도 제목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죠? 그것을 가지고 두 번째는 뭡니까? 영혼사랑 되는 겁니다. 영혼사랑. 그죠? 나인성 과부와 같이 지금 슬픔 속에 지금 눈물만 흘리고 있는, 그죠? 하나님은 지금 찾아오셨고 영세전부터 지금 울지 말라, 일어나라, 회복되기를 원하시고 간절히 또 이제 237 5천 종족에게 이 복음이 증거되는 기회로 축복으로 주시기를 원하는데, 그죠? 자꾸만 이 나인성 과부와 같이 아들 죽고 자기도 과부고 어떻게 살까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는 툭툭 떨어지는 그 나인성 과부와 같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찾아가서 울지 말라. 그래서 일어나라. 이 두 단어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이번 한 주간에 살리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최고의 하나님의 마음 사랑, 그죠? 최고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요, 세 가지 뜰을 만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그거였습니다. 성전 안에 이방인들이 있습니다. 237 5천 종족 살리기 위한 이방인의 뜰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회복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의 관심은 지금도 병든 자들, 그죠? 갈 데가 없어서 있는 그 병든 자들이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그 고칠 수 있는 기도의 뜰이 있는 성전이 있기를 원하고, 그리고 Remnant 살리는 뜰, 아이들의 뜰이 있는 성전을 하나님이 지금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죠? 우리 세 가지 뜰을 있는 성전 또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죠? 그래서 마음껏 지금 와 있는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듯이 110개 나라에 10만의 다민족이 <clears throat> 이미 와 있습니다. 그죠? 그들이 와서 숙식하고, 제가 보니까 우리 빛나자매, 우리, 그죠? 보니까요, 미션홈이 필요하다 싶더라고요. 같이 살아야 되겠더라고요. 같이 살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예배드리고, 그런 것들이 이방인들 있는 숙소, 같이 할 수 있는 미션홈, 이런 것들이 너무 필요하더라고요. 그거 있는 우리 이방인의 뜰, 병든 자들이 24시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뜰, 또 아이들이 서밋으로 갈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의 뜰 있는 이 세 가지 뜰을 붙잡고, 우리 오늘 새벽에 우리 주셨던 말씀처럼, 그죠? 빛의 경제, 이 전도와 선교를 위한 Remnant를 위한 경제가 이번 한 주간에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예수님, 나인성 과부를 해결책을 가지고 찾아가신 우리 예수님의 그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 두 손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는 그 과부를 향하여 불쌍히 여기시고 울지 말고 하나님 다시 일어나라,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던 것 같이 이 두 단어를 붙잡고 이제 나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또 237 5천 종족 살리는 증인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